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브라더스 에모 코코 극세사 타올은 뛰어난 흡수력과 부드러움으로 다양한 용도에 적합합니다. 경제적이고 세척이 용이해 실용적이죠. 만족스러운 제품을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차싹 초극세사 차량용 드라잉 세차 타월은 흡수력이 뛰어나고 부드러워 차량 도장을 보호합니다. 소형 사이즈로 다루기 편하며 세탁 후에도 형태가 유지되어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. 삼 위입니다. PURESTAR 트위스트 드라잉 타월은 뛰어난 흡수력과 부드러운 소재로 강아지 씻기 후 물기를 안전하게 제거할 수 있어요. 적당한 사이즈로 사용이 편리하고 만족도가 높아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코멧 트위스트 극세사 드라잉 타월은 구십 엑스 칠십 센티미터 대형 사이즈로 뛰어난 흡수력을 자랑해 세차 후 빠르게 물기를 닦아줍니다. 부드러운 소재 덕분에 차량 도장면에도 안전하게 사용 가능해 많은 사용자에게 추천받고 있습니다. 가성비도 뛰어나죠. 일 위입니다. 차싹 초극세사 차량용 세차 타월은 총 육 피로 구성되어 있어 가성비가 뛰어나며 미세 스크래치 없이 부드럽게 세차할 수 있습니다. 흡수력도 우수해 차량 내부와 외부 모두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어 적극 추천합니다.